개별 사건 얘기는 안 할 건데요. 그거에 뭐 자신들은 약속을 400만 원을 빌려주기로 했는데 약속을 어긴 적 없다? 300만 원을 빌려주기로 약속을 했는데 나 안 빌려줬다니까? 근데 그게 허위사실이래. 400만 원을 빌려주기로 약속을 했는데 지네도 약속했다는 거 인정해. 근데 나한테 안 빌려줬다니까? 근데 내가 그 약속을 안 빌려주는 거 보고 약속 어기는 걸 보고 내가 아 됐다라고 안 받겠다 한 거라니까? 근데 그게 허위사실, 이해해 주세요. 그게 허위사실이래. 진실은 뭐냐면 사정이 변경될 수 있죠. 똑똑하고 배울수록 사람을 배려할 수 있어요. 사정이 변경될 수 있지. 그런데 그 전날까지만 해도 아무 말 없었는데 갑자기 못 빌려주겠대. 이유가 있다고. 내가 말하는 건 못 빌려줄 수 있지. 그러면 얘기 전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 하루에도 엄청나게 많이 통화를 하던 사이인데 그때 스패너였기 때문에 전화를 안 하는 거야. 나 몰랐지. 만약에 자기가 사정 변경이 생겼으면 기대하고 있는 사람, 상대방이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화를 미리 해주거나 문자를 주거나 알려줘야 돼, 안 알려줘야 돼? 이해해 주십시오. 그걸 안 해서 내가 그냥 관계를 끝낸 거라니까? 돈을 안 빌려줘서가 아니라 돈은 내가 안 받겠다 그랬다니까? 돈 그냥 빌려주지 마세요. 그냥 안 받을게요. 됐어요. 라고 내가 그 대신 제가 화냈던 건 뭐야? 사정 변경이 생기면 타인한테 그걸 기대하고 약속을 기대하고 약속을 믿고 있는 사람의 신뢰가 있기 때문에 미리 전화를 해줘가지고 갑자기 변경됐다라고 알려줄 의무가 있다고요. 이해해 주세요. 이걸 이해를 못해서 자기네들은 약속을 어긴 적이 없다. 빌려주기로 했는데 나한테 안 빌려줬다니까? 약속을 자기네가 어겼다니까? 자기네들은 내부 이유가 있었다. 그 내부 이유가 있었다? 그 뭔 상관이야. 나한테 약속을 어겼는데. 약속 어기는데 미리 안 알려준 거, 미리 고지를 안 한 것 때문에 내가 황당해가지고, 아, 이렇게 약속을 어겨도 행태가 있는데, 이렇게 그래서 제가 그냥, 아, 됐다라고 돈 안 받고 끝낸 거라니까. 근데 끝낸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있었어요. 아, 이 전업주부가 뒤에서 다롱이랑 연락을 하나? 근데 고소장에 지네가 쓰고 있어. 연락했다고. 참여해 주십시오. 전업주부가 다롱이랑 혹시 연락을 하는 건 아닐까? 근데 이 생각을 그때 들었다니까. 그런데 오늘 고소장 보니까 지네가 연락하고 있어서 진짜 제 예상이 맞게, 그럼 부끄러워하거나 나한테 미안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네가 지네끼리 얘기하고 스패너가 스패너끼리 얘기하고 있어? 내가 지금 유튜버를 나를 도우려고 스패너가 존재하고 기능이 그건데 지네끼리 연락하고 있었다니까? 뭐 돈을 못 빌려주든 늦추든 지네끼리 무슨 얘기를 했겠. 지금 나는 뒤에 전업주부가 있나? 뒤에 전업주부가 있나? 예상이 맞았네. 이제 아시겠죠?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
돈을 빌려주기로 한 약속을 어겼다? 그래서 내가 그만뒀다. 맞는 말이라니까? 다툼이 없어 서로. 근데 그게 무슨 허위사실 유포라니까? 약속을 어긴 걸 미안해하고 고개 숙이라니까? 약속을 어긴 거를 두 번째는 또한 약속 어기고 두 번째는 미리 고지하지 않은 것까지 미안해하고 반성하고 사과하라니까, 인간하게. 이 부분은 고소에서 제가 열받은 게 아니고 사기 부분이었는데 사기 부분을 말씀드렸죠. 변호사가 있는 걸 다 알면서 이렇게 고소를 했습니다. 내가 변호사가 있는 거 알고 변호사라 얘기하는데 변호사도 없었던 걸로 보인다. 이걸로 사기를 건 거예요. 변호사도 알아보지 않았던 것으로 보인다. 뭔 소리 하는 거야. 이런 개별적 이야기 중에 기초적인 얘기만 말씀드렸고요. 개별적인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범죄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하나하나 혐의 같은 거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지 않고요.